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주택과 금융자산, 이 금융자산은 연금저축일 수도 있고 일반계좌의 주식, 예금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택과 금융자산을 상속할 경우 이 상속세 계산, 그리고 이제 향후 이 상속재산을 계속 운용할 경우 어떤 쪽이 유리한지 한번 알아볼까요? 주의사항 잘 읽어보셨죠? 예전 영상입니다. 예전 영상에서 한번 했는데 오늘은 이 예전 영상 재탕에 플러스하여 아버지가 이제 사망 후 상속받은 재산을 어머니가 다시 운용해서 자녀들에게 물려줄 경우 연금저축이 유리하냐 일반계좌가 유리하냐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수도권에 아파트 한 채 갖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상속세 걱정하게 됐다고 그랬죠. 그죠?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2021년 4월 기준이지만 11억을 돌파했습니다. 11억. 대개 상속세가 10억까지는 그래도 기본 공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1억 이 초과분에 대해서는 이제 상속세가 문제되게 됐습니다. 한 10% 정도 부과됩니다. 그래서 이 상속세 공제를 일단 알아보면 배우자 공제 5억, 기본 공제 5억 받고, 자녀 뭐 여러 명이 있을 경우 인당 5천만 원인데 아무튼 자녀를 뭐 요즘 6명 이상 데리고 있는 그런 부분은 없겠죠. 그래서 그냥 자녀 일괄 공제 5억 받고, 그리고 동거주택 피상속인과 이제 10년 이상 동거해야 되고, 상속인은 예를 들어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상속 개시 당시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그럴 경우 동거주택에 대해서 최대 6억 공제받습니다. 그리고 금융재산은 최대 1억 공제받고, 그래서 이 다 합하면 최대 17억 기본공제가 가능하거든요. 단 이제 배우자는 본인의 상속 한도 내에서 최대 30억까지 공제가 가능해요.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이제 갑남과 을녀 부부가 있는데 자녀 병정이 있어요. 그리고 부부 각자 연금저축 가입하여 운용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갑남은 35억을 상속재산으로 남기고 사망했어요. 상속 개시 당시 주택이 10억, 그리고 25억은 금융자산입니다. 금융자산. 주택은 현재 을녀가 동거 중입니다. 상속재산은 다시 을녀가 다시 운용하다가 사망 후 자녀 병정이 상속하는 경우, 이 경우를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자, 미리 결론 내리면 역시 천하무적 연금계좌다. 자, 결론은 연금저축을 상속하는 경우, 그리고 일반 계좌를 상속하는 경우, 연금저축에서는 상속세가 빵원입니다. 35억을 상속받아도 상속세가 빵원이에요. 하지만 일반 계좌를 상속할 경우 상속세가 1억 8천만 원이에요. 자, 35억이나 상속받았는데 까짓 거 뭐 1억 8천이나 1억 8천 정도 내고 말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향후 이제 이 상속재산을 계속해서 운용한다면 다시 이제 어머니 을녀가 사망할 때까지 운용한 재산을 자녀 병정이 상속할 때 이 자산의 크기 차이가 얼마나 나냐 하면, 연금저축 상속인의 상속재산은 554억 9천만 원이 돼요.
자, 연금저축을 계속 이렇게 어머니가 운용해가지고 자녀에게 물려주면 554억 9천만 원이 되고 일반계좌 상속인의 상속재산은 고작 23억 원이 됩니다. 또한 잘 운용해서 어쩌고저쩌고 잘 운용해서 운용하더라도 29억 2천만 원, 6억 정도 불어납니다. 자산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한번 이 시뮬레이션대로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갑남 사망하고 이제 이 상속인은 을녀 배우자 그리고 병과 정 이 자녀 3명이 있습니다. 상속 지분은 이제 1대1대1인데 배우자는 5할 가산한다 그랬죠. 그래서 1.5대 1대1입니다. 그래서 상속분을 계산하면 자, 이 통분해가지고 자, 을녀는 7분의 3, 자, 3.5분의 1.5가 되니까 통분해가지고 이 세 명을 통분해가지고 7분의 3 곱하기 35 가면 을녀의 상속분은 15억이 됩니다. 자녀 병정은 각각 10억이 됩니다. 자, 을녀는 최대 30억을 공제받을 수 있지만 배우자로서 상속분의 한도 내에서 공제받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을녀의 공제금액은 최대 30억 공제가 가능하나 본인의 상속분 한도 내에서 15억 공제, 15억까지 공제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을녀는 이 동구주택, 아파트에 지금 같이 살고 있죠. 최대 6억까지 받을 수 있고 10억짜리 아파트, 그래서 21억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녀 병과 정의 공제금액은 그냥 일괄 공제 합해가지고 5억 공제받을 수 있고 금융재산에 대해서 또 최대 공제 1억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자 플러스 자녀의 공제금액은 이거 다 더하면 27억이 돼요. 그래서 과세표준은 상속재산 빼기 공제금액 27억 하면 8억이 되고 세율은 30%거든요. 30%. 누진공제는 6천만 원 받습니다. 그래서 세율 30% 곱하고 누진공제 6천만 원 빼주면 1억 8천만 원이 상속세금이다. 자, 35억이나 상속받았는데 1억 8천만 원 정도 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상속받은 재산을 다시 을녀가 이제 한 10년 더 산다 그러고 10년 후 이제 을녀가 사망해서 다시 병과정이 1대1로 을녀의 재산을 상속하는 경우 을녀의 사망 당시 이제 병과정은 독립하여 거주했습니다. 사망 당시 이제 어머니가 아버지 아파트에 그대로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을녀는 이제 본인의 상속분 15억을 주택 10억과 금융재산 5억으로 받아가지고 이제 상속세, 이 상속세는 연대 채무거든요. 그래서 상속인들 중에 아무나 납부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되게 납부를 하겠죠, 그죠? 그래서 1억 8천만 원을 납부하고 5억에서 이제 1억 8천만 원 빼면 3억 6,800만 원을 CAGR 8%로 10년간 운용하면 8억 1,600만 원이 되거든요. 8억 1,600만 원. 그리고 아파트 10억 원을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연평균 한 4% 정도 되대요. 서울 아파트 기준입니다. 요걸 보시면 돼요.
자, 전국주택은 3.4%, 지난 15년간 전국주택 가격 연평균 수익률입니다. 서울 아파트 같은 경우에 4%죠. 그죠? 물론 주식에 비해서 변동성은 굉장히 낮습니다. 근데 코스피 변동성이 420이라는 건 좀 이해가 안 되네요. 자, 어디까지 했지? 아무튼 서울 아파트 기준 CAGR 4% 수익률로 10년 후가 되면 이 10억짜리 아파트는 14억 9천만 원이 되거든요. 그래서 합하면 을녀의 10년 후 사망할 때 상속재산은 이 금융재산 8억 1,600만 원하고 아파트 14억 9천만 원에 대해서 23억 원이 됩니다. 23억 원. 그런데 이제 을녀가 15억 원을 전부 다 금융재산으로 상속하고 아파트는 아들한테 줬어요. 그러면 이제 상속세 1억 8천만 원 납부하면 13억 2천만 원을 CAGR 8%로 운용하면 29억 2천만 원이 되네요. 29억 2천만 원. 뭐 6억 원 정도 더 벌었지만 뭐 큰 차이는 안 나죠. 그죠? 그런데 이제 자녀들이 효자라서 어머니가 그냥 35억 몽땅 가지십시오 라고 하면 역시 과세표준 8억이 달라짐은 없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자, 요거는 받고. 그런데 이제 상속재산을 연금저축으로 물려주게 되면, 이제 어머니가 향후 운용하게 되면 물려줄 재산이 얼마나 불어나 있을까? 자, 같은 조건으로 이제 갑남은 35억 재산을 남기고 사망했는데 주택은 10억이고 25억은 이제 갑남이 연금저축으로 갖고 있어요. 연금저축. 그리고 주택은 을녀가 동거 중입니다. 요거만 다르죠. 25억 연금저축은 이제 을녀가 승계한다 그랬죠. 승계. 자, 승계라는 말은 갑남의 연금을 그대로 승계하는 거예요. 을녀가 이제 연금으로 받을 때 연인출 금액에 따라 연금소득세 5.5%에서 3.3% 내면 끝입니다. 그래서 매년 인출 금액에 따라 연금소득 납부하면 오케이예요. 오케이. 근데 이제 배우자 을녀도 본인의 연금저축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국민연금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본인의 공적연금, 사적연금으로 생활하며 사망한 배우자 갑남의 연금은 최대한 인출 시기를 늦추며 비과세로 운용 가능합니다. 그죠? 안 뽑아내면 연금계좌 밖으로 인출을 안 하면 비과세로 과세이연 계속되죠. 그죠? 그래서 배우자 을녀가 향후 또 10년을 더 생존한다고 할 때 25억 원을 CAGR 8%로 10년을 운용하면 554억 9천만 원이 됩니다. 자, 기본 운용 자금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 그죠? 위에는 을녀는 고작 뭐 15억 원에서 세금 내고 나면 한 13억 원 정도 가지고 운용하고, 그런데 을녀는 25억 원 가지고 두 배나 되는 자금으로 운용하면 554억 9천만 원으로 불어난다. 이렇게 불어난 재산을 다시 자녀에게 상속시킬 수 있겠죠. 그래서 주택 10억 원에 대해서는 배우자 공제, 자녀 기본공제 5억 받으면 상속세는 빵원입니다. 빵원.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잘 읽어보셨죠? 이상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